오늘 마늘 캐러 왔습니다. 마늘 지금 상태도 안 좋습니다. 상태도 안 좋고 지금 제가 비누를 지금 걷지를 못하겠습니다. 땅이 기계를 빌리려 하니까 땅이 안 말라갖고 기계를 트는 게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손으로 다 뽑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돈은 안 되지만 노벌 좀 했습니다. 해갖고 제가 뽑고 있습니다. 외국인 인부들 몇 명 불러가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반나절 됐는데 제가 세 골 지금 다 뽑아가네요. 제가 진도가 좀 빨리빨리 푹 나가야 되는데 지금 마늘 지금 보시면 이렇습니다. 지금 이게 논이라 했지만 땅이 쪼다하게 붙어 올라오네요. 자, 상황은 이렇습니다. 지금 계속 계속 보고 있습니다. 마늘 쫑도 이게 좀 올라왔는데 저번에 못 꺾었더만 시간이 없어서 지금 쫑이 올라왔는 것도 있고 마늘이 많이 잡니다. 잘고 지금 풀이 지금 막 엄청납니다. 이거 막 땡겨 올리니까 뽑히지가 않네요. 허리만 아픕니다. 지금 외국인들 인부 고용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세 골 빼고 지금 세 골 반 남았습니다. 외국인들 인부들 잘하네요. 일 잘하고 있습니다. 옆에 지금 모내기를 해갖고 지금 상황이 이래 변했습니다. 일손이 지금 촌에는 잘 없습니다. 마늘 수확 중입니다.
마늘 수확은 전체 지금 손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. 기계가 실어가 못 들어갑니다. 안 되고 그래가지고 완전 손으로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